삼월부터 육 개월째 지난해 대비 하락세로 국민들의 주머니가 가벼워지고 있는 겁니다. 통계청의 이천십삼 년 설문조사 결과 국민의 절반이 여유가 없다고 답했습니다.
제가 아침밥을 먹는 기사식당입니다.
그렇다면 내년엔 주머니 사정이 좋아질까?
반찬은 저쪽에 엄청 많은데 저 주인장도 있고,
통계청은 내년에 낙관적인 목소리를 덜었습니다. 열 가구 가운데 여덟 가구가 내년에도 지금과 변화가 없는 한 나빠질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.
저는 뭐 어제 술 먹어서 오늘 아침에 딱
잡히지 않는 물가와 오르지 않는 임금에 가정 사정을 어떤 소리부터 들려볼까요?
돼지고기 제육볶음, 예, 소시지 들어간 국, 동치미에 밥 말아서 딱 요만큼만 먹습니다.
통계청이 외국인의 이천십일 년
어저께 술 먹었는데 술 먹고도 방송도 했잖아요. 밤 한 1시 반까지.
처음으로 칠천 원을
네, 그러면 더 일찍 깹니다. 그럼 오늘 다섯 시 반에 깨서 이 식당이 여섯 시에 문 열기 때문에 식당 문 열 때 기다렸다가 지금 와서 밥 먹고 있습니다.
서비스 물가 중 일 년 전보다
아침 뉴스 보면서 그냥 이게 칠천 원짜리인데 그냥 또 나름대로 그냥 기쁘게 하루를 또 시작하고 있습니다.
지금도 낮은
아직 시간이 일러서 에, 지금 일하러 가시는 분들은 몇 사람 안 오셨는데 또 오늘 하루도 재미있는 하루가 되길 기대합니다.
김용입니다.
감사합니다.